팔 번 한번 볼게요. 팔 번 규칙이 서로 다른 얘는 i, 첫 번째 i 이 부분, 그 다음에 이 아이 제곱, 그럼 마이너스 이 아이, 삼 아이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삼 아이, 사 아이 네 제곱 플러스 사, 오 아이 다섯 제곱 오 아이 되고 이렇게 됩니다. 똑같은 순서대로 이렇게 돼요. 규칙이 있는데 다 똑같이 되는데 요거를 더하면 요 네, 네 개를 더하면 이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고 이쪽도 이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됩니다. 결국 마지막 이십까지가 여기 끝나겠죠. 이십에서. 그럼 요런, 요런 게 몇 개 있습니까? 다섯 개 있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이 아이가 다섯 번 전개되죠. 다섯 번 있으니까 십 마이너스 십 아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다음 페이지 구 번 볼게요. 구 번은 뭐 공식, 구 번은 공식 이용해서 하면 쉽게 할 것 같고요. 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고 그랬죠. 원래 이제는 a 플러스 일이 반의 제곱, 이분의 삼의 제곱, 사분의 구이면 중근을 갖습니다. 중근을 가질 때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실근을 가지려면 이렇게 내려가야 되죠. 그래서 a 플러스 일이 사분의 구보다 작다 쪽으로 가면 얘가 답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사분의 오보다 작은 정수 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그 다음 뭐 여기서는 뭐 x제곱과 x세제곱의 계수가 모두 영이 돼야 된다. 일단 x제곱의 계수는요, 이렇게 해서 삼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에이비가 나오죠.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가 되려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 그러면 어 얘가 영이 되려면 에이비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 x세제곱의 계수는 x세제곱은 이렇게 해야지 나오죠. 에이엑스 이렇게. 이쪽에서는 x세제곱이 나올 수 없고요. 얘가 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a 플러스 b가 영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공식은 우리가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이용해서 계산하면 우리가 어, 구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사가 됩니다. 십이 번 볼게요. 복소수 제트가 될 수 있는 것은, 자, z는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 한 근이다. 그러면 뭐 그 x제곱 여기에 이제는 z하고 z바가 들어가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켤레끼리 곱한 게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두 근의 합은 팔이다. 그러면 이제 이게 사 플러스 뭐 비아이 또 사 마이너스 비아이가 돼야지 두 근의 합이 팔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곱은 십팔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곱은. 그럼 이제 곱하면 어, 사, 사, 십육 플러스 비제곱이 됩니다. 얘가 이제 십팔이 돼야 돼요. 그쵸? 이렇게. 그럼 이제 비제곱이 어, 이가 되니까 b는 뿔마 루트 이가 되겠죠. 그래서 너, 여러분들이 복소수가 될 수 있는 거는 사 뿔마 루트 이 아이 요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십삼 번요. 십삼 번은 이 모서리 길이의 합을 구하세요. 그래서 하나의 모서리를 뭐 에이비씨라고 합시다. 그래서 여기를 음, 요 길이를 A라고 놓고요. B, C라고 합시다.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은 여러분들이 이것만 구해내면 되겠죠.
이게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겉넓이가 육십이라는 걸 통해서 조건이 주어진 겁니다. E, A, B, B, C, 씨에이가 육십이라는 거고요. 자, 세 변의 길이의 제곱합. 요 길이는 그러면 A제곱, C제곱이죠. 그래서 A제곱, C제곱. 이쪽은 B제곱, C제곱. 저쪽은 A제곱, B제곱. 요거의 합이 어, 칠십육이다. 즉, 이게 두 개씩 있지 않습니까? 두 개씩. 그러니까 요거 두 개씩 있으니까 나눠주면 이로 A제곱, B제곱, C제곱만 단독으로 구하면 얘가 나눠주니까 삼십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 갖고서 어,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봐라 이거죠. 자, 그럼 이 조건은 지우고, 자, 그럼 요거랑 요거를 갖고 얘를 알아봅시다. 자, 공식하여 이 공식을 이용하면 되죠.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은 A제곱, B제곱, C제곱에다가 이 A, B, B, C, 씨에이를 하면 되니까 여기에 모르고 삼십팔을 대입하고 여기 육십일을 대입하면 되죠. 그럼 얘가 백이 됩니다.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양수이기 때문에 백이 되겠죠. 아, 십이 되겠죠. 십. 십이 되니 여기다 대입해서 우리는 정답 사십을 구할 수 있습니다. 됐죠? 자, 십사 번이요. 그리고 이거는 야매 공식이 있는데, 어, 보통 이십이 곱하기 가운데 거를 곱하고 가운데 거를 곱하고요. 어, 요거를 이제 빼기 제곱을 루트를 씌우면 되거든요. 만약에 십육이면 사를 빼면 되고 일이면 이렇게 빼면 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알아둬도 좋아요. 만약에 순서대로 크기 순서대로 이렇게 있다고 치면 어, 여기 이제 뭔가 숫자가 있을 겁니다. 비씨를 곱한 다음에 어, 빼기 루트를 하면 이게 답이 돼요. 나중에 이렇게 나오면 그렇게 하세요. 자, 이제 치환을 이용해서 하면 되니까 원래 정답은 이렇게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십오 곱하기 해보면 이십이 곱하기 <clears throat> 이십삼을 한 후에 빼기를 하면 돼요. 육 되고요. 이, 사, 이, 사 더하기 육, 오백육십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는 이를 빼면 어, 오백, 어, 오백, 오백육이 나오는데 잘못했군요. 아, 이거 잘못했습니다. 여기 이, 삼, 육. 오백육이 나오는데 이를 빼면 오백오가 돼요. 그래서 정답 이 번이 됩니다. 자, 직접 한번 치환을 해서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어떤 걸 x로 잡을까를 보면 이십일을 x로 잡을까요? 그쵸? 이십일을 x로 잡아서 이렇게 하는 거죠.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더하기 일. 그럼 요걸 a로 치환한 후에 a제곱, 여기 a죠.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니 얘가 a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 되고요. 루트를 씌웠기 때문에 a 플러스 일로 나옵니다. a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죠. 우리가 이제 이거 계산하면 돼요. 자, x제곱이 x가 뭡니까? 이십일이죠. 이십일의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이십일 더하기 일을 하면 됩니다. 됐나요? 그래서 이십일 곱하기 이십일 하고요.
그래서 얘가 사백사십일 나오고 더하기 이십일 곱하기 삼 하면 어, 육십삼이고요. 일까지 더해서 계산해주면 돼요. 사백사십일 더하기 육십사 하면 오 되고요. 오백오 나옵니다. 똑같이 나와요. 답이. 됐죠? 이렇게 십사 번 해결했습니다. 십오 번 K값에 관계없이 항상 X축에 접한다. 판별식 쓰면 되죠. 그래서 판별식 짝수 판별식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이다. B 다시에 해당하는 게 A 플러스 이케이죠. A 플러스 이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해준 게 영이다 놓고 어, 풀면 되고요. 나중에 K로 정리해주면 되겠죠. 정리해볼게요. A 제곱 플러스 사 에이케이 플러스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팔, 사, 삼십이 케이 마이너스 사 비는 영. 자, 그래서 지울 거 지우고요. K가 있는 거랑 K가 없는 걸로 분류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영이다, 영이다 놓고 풀면 되죠. K가 있는 거 여기, 여기. 그럼 사 에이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고요. 이쪽은 없는 거 A 제곱 마이너스 사 비를 여기다 대입합니다. 자, 그러면 A가 뭐가 돼야 되죠? A가 팔이 돼야 되죠. 그럼 A가 팔이면 여기 팔 대입하면 육십사가 되고 B는 그러면 십육이 됩니다. 자, 그래서 A가 팔, B는 십육, B 빼기 A는 팔. 정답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십육 번도 뭐 조립제법으로 계산해야죠. 일, 사, 마이너스 이십팔, 삼십이. 자, 조립제법을 하면 됩니다. 이로 해볼게요. 십이, 마이너스 십육, 삼십이, 영 되고요. 또 얘가 이로 또 돼요. 자, 그럼 얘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x 플러스 팔입니다. 자, 백이 대입하면 돼요. 백이 대입하면 백의 제곱 곱하기 백이 대입하면 백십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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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공, 일, 공, 일, 일, 공 이렇게 나오니까 각 자리 숫자의 합은 삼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 계산해주면 됩니다. 아, 잠깐만요. 각 자리 만에다가 백이 더하기 팔 하면 백십. 음, 곱하는 건데 잘못했네. 아, 곱해야죠. 자, 그럼 백십에다가 어, 우리가 만을 곱하면 되죠. 만. 만을 이걸 곱하면 됩니다. 그럼 어차피 일, 일에다가 공, 동그라미만 계속 붙어있을, 여기다 동그라미가 네 개만 붙는 것 뿐이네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각 자리 숫자의 합은 어, 그냥 이, 이, 요거니까 두 개, 이 빼기 안 되겠습니다. 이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십칠 번 볼게요. 그러면 요거는 요게 어려우니까 대입을 하면 베타 제곱 플러스 오 베타 플러스 십이 영인데 차수를 낮추는 방법으로서 베타 제곱만 남겨놓으면 오 베타 어, 마이너스 십이 되죠. 이걸 여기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오 베타 마이너스 오 알파 마이너스 십을 계산하면 돼요. 마이너스 오로 묶어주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 되고요. 마이너스 십이 됩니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오죠. 그래서 이십오 빼기 십을 하면 정답이 십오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이렇게 이 번.
십팔 번 볼게요. 십팔 번. 십팔 번은 음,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접하도록, 그럼 합쳐줍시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과 이엑스 플러스 a가 접하도록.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는 영이 되죠. 접하도록이니까 얘가 사가 돼야 되죠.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사가 된다. 그럼 a가 뭐가 되냐? 마이너스 오가 된다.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삼, 사, 오 번 중에 답이 있겠고요. 됐나요? 그 다음 음. 그 다음에 이차 함수 그래프와 얘가 만나지 않도록, 그럼 이제 만나지 않도록 한쪽으로 넘겨줬을 때 여러분들 어, 이렇게 떠야 돼요. 허근을 가지면 됩니다. 허근 이엑스제곱, 그 다음에 넘겨주면 비 마이너스 사엑스, 그 다음에 a 플러스 칠이 이렇게 된 거죠. 만나지 않도록 이 부분이 그래프가 떠야 돼요. 그럼 판별식 썼을 때, 자, 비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팔 에이 플러스 칠 한 개 허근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풀어주면요, 비제곱 마이너스 사, 이, 팔 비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팔 에이인데 마이너스 팔 에이, 어, 마이너스 팔, 칠, 오십육이 영보다 작다. 근데 a가 아까 마이너스 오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쵸? a가 마이너스 오라고 주어졌으니까 여기 플러스 사십이 되겠죠. 이쪽이. 맞죠? 사십. 계산하면, 그럼 이거 계산하면 비제곱 마이너스 팔 비 요거 계산해 주면 돼요. 어, 그럼 요것만 남네요. 요것만 지워지고 지워지니까. 그럼 b, b 마이너스 팔, 그럼 작은 거 영에서부터 b는 팔 이렇게 나오죠. 다, 다 보기에 정답이 있죠. 삼 번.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십구 번 볼게요. 십구 번. 항등식이 되도록 하는 거는 이거는 그냥 x에 영 대입하고요. x에 일 대입하고요. x에 마이너스 이 대입해서 계산해보세요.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는 생략할게요. x에 영, 예를 들면 이렇게 x에 영 대입하면 얘 날아가고요. 영 대입하면 얘가 이씨가 되고 영 대입하면 육. 그래서 c는 뭐야? 삼. 이런 형태로 해주면 됩니다. 나머지도 이렇게 해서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이십 번 보겠습니다. 이십 번. 이십 번은 음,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어, 제시 이렇게 생겼으니 어, 우리가 제바는 그럼 어떻게 되겠죠? 얘가 이제 켤레가 다 들어가는 겁니다. 얘가 i가 되겠고 오메가 바 이렇게 되겠죠. 제바가. 자, 그럼 아이젯이 오메가냐? 아이젯이 오메가냐? 그럼 여기다가 제시 마이너스 i 오메가니까 i를 양변에 곱해주는 거죠. 이렇게. 그럼 얘가 마이너스 i 제곱 오메가가 되고요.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에다가 이렇게 돼서 오메가 되는 거 맞습니다. 맞죠? 니은 실수냐를 물어봤죠. 오메가는 놓고 z를 마이너스 i 오메가로 하면 약분돼서 마이너스 i, 그래서 마이너스 i는 실수가 아니죠. 이렇게 해서 했고요. z 곱하기 오메가 바는 순허수이다. z이 마이너스 i고 오메가 이렇게 돼 있죠. 이게 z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다 오메가 바를 곱할 겁니다. 그죠? z 오메가니까 곱하면요, 어, 마이너스 i가 되고 오메가랑 오메가 바를 곱하면 이게 실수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는 순허수 되는 거 맞습니다.
됐죠? 어, 순허수 되고요. 그다음 마지막 리을 볼게요. 리을을 어떻게 할까? 통분해서 계산해 볼까요? 리을은 z 오메가 바분의 z bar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bar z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그래서 z 오메가를 하면 아까 z에다가 이렇게 생긴 거죠. 여기다 이제 오메가를 또 곱해봅니다. z 오메가니까 여기다 오메가를 또 곱해보죠. 이렇게. 그럼 이 부분은 어, 마이너스 i 오메가 제곱이 되죠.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i 오메가 제곱이 되고요. 이렇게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를 계산해야 됩니다. z 오메가 bar. 그럼 z bar는 아까 요거 했죠. 여기 여기. 그럼 i 오메가 바에다가 z bar에다 오메가를 또 곱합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쪽은 오메가 바에다가 z이 마이너스 i 오메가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가 오, 여기 두 개로 묶여요. 오메가 오메가 바로 묶이고, 그쵸? 이렇게 여기는 i 마이너스 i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가 오메가 오메가 바로 묶이고 i 마이너스 i가 돼요. 어, 그러면 이게 영이 되잖아요. 그럼 이쪽 전체적으로 영이 됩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이십 번까지 했고요. 자, 이제 좀 어려운 문제들 이제 세 문제 남았습니다. 삼 차 다항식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일단 에프이가 마이너스 이래요. 그 다음에 이거를 나눈 몫과 나머지가 같다. 삼 차라고 했죠. 그럼 에프엑스를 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같다. 이 차식으로 나누니까 나머지는 일단 일 차식으로 놓고요. 그럼 나머지하고 몫이 같으니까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자, 그래 놓고서 삼 차식으로 나누면 똑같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으로 나눌 거예요. 자, 그러면 이쪽은 얘가 같아야 되잖아요. 이 다항식이. 여기 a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삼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는 이거 복사해서 데리고 온다고 했죠. 그래서 그 원리를 똑같이 이용합니다. 그래서 k로 데려오고요. 이렇게. 자, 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이 차식이다. 근데 문자 다르게 조심해야 돼요. 문자 다르게 좀 그렇게 놔야지 헷갈리지 않으니까 이렇게 놓을게요. 자, 그래놓고서 이제 갖다 놓고 이제 문제를 풀어서 뭐 요거 조건 대입하고 그래서 미지수들 알아내야 되는데, 일단 에프이가 마이너스 이니까 아마 이 대입하면 이쪽이 없어지고 아마 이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 즉 b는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가 돼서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가 돼서 이건 묶이면 아마 이렇게 될 겁니다. 음, 이렇게 되겠죠? 요 부분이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가 된다는 뜻이죠. 이렇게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얘기입니다. 별거 없어요. 자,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나중에 그거 풀어줄 때, 계산할 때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일단 같다는 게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 식을 또 좀 변형을 좀 해보면, 음, 이 식으로 좀 변형할 수도 있잖아요. 음, ax 플러스 b가 두 개 다 있으니 ax 플러스 b로 이렇게 묶어주시고, 맞죠? 여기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로 바꿀 수 있죠. 에프엑스 다 같은 에프엑스입니다. 그럼 이쪽 부분은, 요 부분은 얘는 이걸로 변형한 거고, 이쪽 부분은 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바꾸고 여기에 ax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해줄게요. 요걸 묶, 여기는 이걸로 묶은 겁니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묶어본 거예요. 그럼 이게 제곱 묶이고 남는 떨거지 a하고 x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요. 이쪽은 플러스 뭐가 남겠죠? k 이렇게 남고요. 어, 뒤쪽은 뭐가 되죠? 그대로 여기 여기 ax 플러스 b 그대로 쓰면 되죠. 이렇게 이런 형태로 좀 변형을 좀 어, 해준 겁니다. 알겠나요? 어. 그러면 일단 여기 아 여기 여기를 비교하면 되겠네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기 크게 보세요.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이 같아야 되겠죠. 여기는 같으니까, 이쪽은 같으니까. 즉 여기는 같은, 여기 여기를 살펴봅시다. 여기 크게 봅니다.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을 살펴보면 우리가 어느 부분이 같냐면 이 부분 ax 플러스 b 부분과 이쪽 부분, 자 ax 어, 여기 여기가 서로 같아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맞나요? 이렇게. 그리고 요, 여기를 좀 전개해보면 ax 플러스 b는 ax 마이너스 어, 이에이 플러스 k가 되고요. 아까 b가 뭐라고 그랬죠? 요걸 이제 여기 ax 플러스 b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그랬죠? B가 그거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했어요. 맞잖아요, 여기. 그럼 전개해보면 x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 ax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k 이렇게 계산이 되가, 되겠죠? 그럼 똑같은 거 지우고요. 똑같은 거 지우고요. 아, 그럼 우리가 k 값이 마이너스 이라는 거를 알아낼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식에서 k 값이 마이너스 이다. 맞죠? k 값이 마이너스 이다. 자, 그럼 그거 통해서 마지막 요거를 구하면 돼요. 요거 요거 같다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식을 이용해서 할까요? k 값 여기다가 지금 마이너스 이를 대입할 겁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그쵸? 어. 그리고 여기 또 ax 플러스 b라고 하지 말고 어, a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로 할게요. 이렇게. 그러면 요거 갖고서 여러분들 지금 마지막 계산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알영의 값, 알영의 값과 어, 알이의 값이 같다. 자, 그럼 알엑스가 지금 이 부분이 알엑스죠. 자, 알영의 값을 대입해 볼게요. 알영 대입하면 여기다 영을 대입하면 됩니다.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고요. 됐죠? 알영 대입하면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알이를 대입해요. 이 대입하면 여기 그냥 마이너스 이만 남네. 이 대입하면. 자, 그럼 요거 갖고서 이에이의 값을 우리가 지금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사 나와요. A 값이 마이너스 사가 나오면 어, 우리가 구하는 알엑스의 정체를 다 알아낸 거죠. 자, 최종적인 결론 알엑스는 전개 안 할게요. 그냥 이렇게만 씁시다. a가 마이너스 사니까 자, 이래놓고서 뭐 구해요? 알 삼의 값을 구하면 됩니다. 삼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이고요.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볼게요. 네, 그림 보고서 어, 이 차 방정식 두 실근 알파 베타로 했으니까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가 육이라는 식과 알파 베타 곱한 게 이라는 식은 알 수 있죠. 여기 알파 베타로 놨고요. 그래서 지금 뭘 물어보냐면 내접한 정상 대각선의 길이와 대각선의 길이와 둘레의 길이를 어, 두 근으로 한대요. 대각선의 길이가 여기겠죠. 그러면 여기 요 대각선의 길이. 선생님이 요거를 어, 이제 문자로 놓을게요. 그래서 뭐라 놓을까? 뭐 예를 들면 A라고 놓을게요. 알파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A. 그럼 이제는 루트 이에이가 돼, 대각선의 길이가 되겠죠. 그럼 둘레의 길이는 사에이가 둘레의 길이가 되겠죠. 그럼 이거를 갖고 요 녀석들이 두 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갖고 두 근으로 만들면 이렇게 된대요. 알겠죠? 그래서 두 근의 합과 곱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닮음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는 우리 문제를 해결해 내갈 수 있겠죠. 여기 삼각형 닮음과 뭐 여러 가지 닮은데 이쪽 삼각형도 닮았죠. 뭐 역 전체도 닮았고 그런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럼 첫 번째 요 조그만 삼각형에 대한 둘레식을 쓰면 알파 요 여기 조그만 데는 알파에서 A를 빼면 길이가 되고요. 대 요 길이는 A라고 쓸 수 있죠. 됐죠? 그다음 요 길이는 이제는 알파가 되고 A가 되고 A, A, A 참. 이쪽 길이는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A 이렇게 놓겠죠. 자, 그래서 내항의 곱 A 제곱, 그다음에 외항의 곱을 할게요. 어, 외항의 곱은 알파 베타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A 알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A 베타, 이렇게 하면 플러스 A 제곱이 되죠. 자, 이제 정리하면 이쪽은 지워지고, 자, 알파 음, 베타는 잠깐만요. 잠깐만 지워지면 안 되는데, 잠깐, 아, A 제곱 이렇게 하면 알파 베타 마이너스 A 알파 마이너스 A 베타. 음, 요게 잘못됐네요. 여기는 어, 요거 A로 묶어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죠. 이렇게. 그럼 이거 갖고서 풀면 돼요. 그럼 알파 베타는 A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고요. 어, 대입해 볼까요, 여기? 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육이고요. 여기다 이제 이를 곱하면 A 값이 나오겠죠. 저 A의 값이 삼분의 일이 나옵니다. A 값이 삼분의 일 나와요. 어, 되게 중요한 정보가 된 거죠. A 값이 삼분의 일이 이 요거 근은 루트 이에이는 삼분의 루트 이가 근이고 요거는 또 삼분의 사가 또 다른 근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근이 되는 거예요. 됐나요? 이 근 갖고서 방정식을 만들면 됩니다. 계산한 거 다 지울게요. 이젠 A가 삼분의 일인 거 알았으니까. 자, 풀이 과정 잘 보고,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거 갖고서 만들어야 돼요. 자, 그럼 만들 땐 어, 여러분들 x제곱 두 근의 합을 쓰죠, 여기다가. 그래서 삼분의 루트 이에다가 삼분의 사를 더한 거를 합으로 쓰고요. 자, 곱한 걸 쓰죠. 구분의 사 루트 이를 쓰겠죠. 자, 그래서 양변에 구를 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를 곱하면 구 엑스 제곱. 자, 구를 곱해보세요. 구. 그럼 얘가 어, 삼 루트 이가 되고 구를 곱하면 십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플러스를 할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구 곱하면 사 루트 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럼 m하고 m을 더해보세요. 이게 m의 값이죠. 마이너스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십이. n의 값은 사 루트 이죠. 이렇게. 더하면 뭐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루트 이 마이너스 십이가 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 볼게요. 두 다 이 차 다항식이라고 나와죠. 이 차 다항식. 이 차 다항식이라고 나와 있고요. 어, 모든 실수에 대해서 피엑스는 이큐엑스다. 그럼 피엑스가 어, 큐엑스랑 되게 닮았어요. 근데 이제 두 배를 해준 겁니다. 어, 그쵸? 이렇게? 어, 두 배 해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피엑스, 큐엑스 곱한 게 이걸로 나눠 떨어진답니다. 피엑스 이 차 다항식과, 그럼 이제는 피엑스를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죠. 피엑스 자리에다가 이큐엑스를 넣을 수 있죠. 피엑스는 이큐엑스니까. 자, 그럼 여기를 이큐엑스라고 쓰면 이큐엑스에다가 큐엑스를 곱하면 이게 피엑스, 큐엑스죠. 얘가 이걸로 나눠 떨어진다는 거는 어, 이게 인수로 있다는 겁니다. 근데 똑같은 다항식이잖아요. 그럼 얘도 똑같은 게 두 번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게 음, 똑같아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큐엑스에는 반드시 얘, 이 녀석이 있어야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일 이런 것들이. 맞죠? 어, 이렇게. 그래서 이제 다 맞힌 겁니다. 자, 큐엑스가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에 뭐 a란 요거 모르니까 a라고 놓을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놓고 어, 피엑스 이렇게 구하면 돼요. 일단 피엑스는, 피엑스는 그러면 어, 이큐엑스죠? 그럼 여기에 이런 식으로 됐겠죠? 이렇게. 근데 지금 피영이 육이랍니다. 피영이. 영을 넣어봐요. 영 넣으면 얘가 어떻게 됩니까? 삼, 육 에이가 되죠. 육 에이. 육 에이 영, 육 에이가 지금, 아니, 육 에이가 되는데 얘가 육이 돼야 됩니다. 육. 피영 육이니까. 그럼 a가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a가 일. 그럼 피엑스가 주어진 거고 a가 일이니까 어, 피, 큐엑스도 주어진 거죠. 피엑스, 큐엑스 다 주어진 겁니다. 자, 큐이의 값을 구하면 되죠. 큐이는 계산하면 여기다 이 대입하면 돼요. 그러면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에서 어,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